예, 안녕하세요. 조형예술가 권순범입니다. 강원도 이주한 지 한 이십 년 좀 넘었는데요. 어, 여기 살면서 강원도에 대한 그 사계절의 흐름이나 그리고 이곳에서 살아가면서 지내왔던 모든 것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어, 작가로서의 정체성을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하고요. 일 년 동안은 음, 이곳에서 어떤 너와집에 대한 그리고 깃털집에 대한 주거 양식에 대한 그 어, 자료를 좀 연구했고요. 이 년 차에서는 이것들을 이제 총괄적으로 어떻게 조합을 해서 전시장에서 녹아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어, 작업을 임했습니다. 단순하게 이제 노아집이라는 그 옛날에 나무로 된 그 강원도의 특유의 주거 양식이죠. 그 현대인들이 바라봤을 때 강원도만의 특징 있는 이 주거 양식을 통해서 그 안에 살아왔던 우리 선조들의 그 할머니들이나 할아버지들이 그리고 우리 그 윗세대들이 살아왔던 그 모습들이 이 척박한 이 강원도 산속에서 움직였던 그런 내적인 주거 양식에 대한 그 고찰과 그리고 구조적인 형태에 대한 것들을 어, 현대적인 재료를 통해서 재조명하는 그 미술로서 바라보는 그런 쪽의 작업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그 단순하게 뭐 유리집, 글라스하우스라고 생각하는 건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거보다는 그 내적인 그 주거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빛의 변화라든지 그 안에서 생활했던 그 화조민들의 그 생활상들 이런 걸 내적인 걸 좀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. 그게 이제 하나의 구조물로서 글라스 하우스라는 그런 주제를 갖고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. 강원도라는 곳이 제가 있어 보니까는 문화적인 거나 뭐 예술적으로 그 깊이나 그 전통적으로 이어온 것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그런 걸 찾아가겠다는 그런 생각 갖고 했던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. 강원도라는 곳이 그 자연환경이 워낙 좋고요. 그리고 이쪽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, 예를 들어서 뭐 바람의 소리라든지 그리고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의 내면 쪽에 남겨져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시각화시키는 작업을 좀 하고 싶고요. 제가 평면 작업을 또 기획하고 있는데 이 평면 작업에서 그 강원도민들의 삶이나 그리고 제가 살아가는 이 모습들, 살아서 숨쉬는 이 모습들에 대한 것들을 어, 표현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사회적으로 예술가들의 역할이 다 있죠. 근데 저도 여기서 활동하면서 문화 소외계층들 사람들한테 했던 교육 사업이나 그리고 제 자신에 대한 그 정체성을 찾아가는 그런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데, 제가 뭐 단순하게 그 예술 행위를 하는 어, 시각적인 작가이기 때문에 그 그런 작업을 계속 꾸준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